Wake up in the morning, 어느 아침 일어나서 생각을 했죠. 재밌는 더빙이 보고 싶다고. 아도 원한 노잼 콘텐츠 걱정할 거 없어. 장삐쭈니까. 장삐쭈의 별이 다 뒤진 밤에.
화가 난다. 화가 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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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너무 화가 나서 악플러들한테 한마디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야, 이 새끼들아. 어? 야! 야! 네. 사실은 악플러들한테 할 말 따위는 없고요. 악플은 역시 무관심이 답입니다. 부족하고 초라한 자기 자신이 싫으니까 악플 뒤로 숨는 거죠. 마치 목도리 도마뱀이 강해 보이기 위해서 목도리를 펼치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 가장 위로받아야 되는 사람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진짜 아무리 막 폭력적이고 과격한 막 사람들도 마음 깊숙한 곳에 있는 감성을 탁 건드려주잖아요. 그러면 어린애처럼 엉엉 웁니다. 에, 에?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악플러들도 무조건 막 이제 관종 관종 하면서 욕하기보다는 감싸주고 위로해주면은 마음을 연다는 거예요. 네, 근데 그럴 생각 없습니다. 평생 그렇게 죽을 때까지, 아니 죽어서도, 아니 다음 생에도 영원토록 그렇게 미움받으면서 사랑이 뭔지도 모른 채로 죽으세요. 알겠죠? 네, 그렇습니다. 장삐쭈가 이제 시월 십일일에 목동 에스비에스 방송국에서 배성재 텐 녹음을 마치고 왔습니다. 본방은요, 십육일 밤 열 시 백칠 점 칠 메가헤르츠 배성재 텐이니까요. 적어. 아, 적으라고. 까먹으니까 적으라고. 에? 저기요, 적었어? 네, 잊지 마시고요. 자, 장삐쭈의 별이 다 뒤져버렸던 지난밤도 넌 나와 함께 있어서 사 화. 오늘도 장삐쭈를 응원해주시는 여러분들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사연 주제가 뭐였죠? 에? 안 들려요. 뭐였죠? 예, 맞습니다. 내 생에 가장 열받았던 순간. 이번에도 전국 방방곡곡 팔도강산 푸르게 푸르게 많은 분들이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제발 분량 좀 늘려달라고 하시는데 회사에서는 영상이 너무 길다고 좀 줄이래서 빠르게 진행하는 거니까요. 댓글로 샌드박스를 욕해주세요. 가장 맛깔나게 욕해주신 분은 추첨을 통해서 문화상품 <laughs> 아닙니다. 농담입니다. 샌드박스 욕하지 마세요. 좋은 회사입니다. 자, 그러면 광고 하나 듣고 차분하게 첫 번째 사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듣고 오시죠. 끽! 안녕하세요, 삐쭈님. 저는 현재 모 중소기업에서 가구를 만들고 있는 서른한 살 오빠입니다. 양심이 없으시네요. 제가 스물 중반에 겪었던 인생에서 가장 열받았던 순간을 적어보려고 합니다. 오 년도 넘은 일이라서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아마도 그때가 겨울이었고요. 훌랄라 치킨 배달 알바를 하면서 방황하던 시절 이야기입니다. 주말이었고요. 그날은 오토바이 시동을 끌 틈도 없이 유독 배달이 한 박자씩 밀려서 바빴던 날이었습니다. 지금까지도 그 원룸 이름과 호수까지 정확하게 기억하는데요. 초록 오피스텔 사백칠 호였습니다. 주문은 양념 반 간장 반 한 마리였고요. 오피스텔 현관 비밀번호는 일이삼일이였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서 벨을 누르자 나온 사람은 한 삼십 대 중반쯤 돼 보이고 하얀 난닝구를 입은 아주 심술보가 얼굴에 가득 찬 장삐쭈님 작품 회식편에 나오는 부장님처럼 배불뚝이 남자였습니다. 치킨을 건네주고 카드 결제를 마치고 영수증과 함께 카드를 주는데 야, 들어와봐 라고 하더라고요. 반말에 살짝 기분이 언짢았지만은 음식물 쓰레기나 주겠거니 하는 생각으로 신발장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러더니 한마디 더 하더라고요. 들어와. 이렇게 시간이 지체돼버리면 이제 또 주문이 밀려버리기 때문에 저는 뭐 그냥 원하는 거를 빨리 해주고 나갈 생각이었죠. 들어가니까 호레비 냄새에 숨도 제대로 못 쉬겠고 집안이 진짜 소각장 같더라고요. 어, 들어가서 멀뚱멀뚱 서 있으니까 구석에 엎어져 있던 쓰레기통을 가리키면서 저거 치워 라고 하더군요. 숨쉬기도 고통스럽고 해서 거의 숨을 참다시피 하고 장갑 낀 손으로 쓰레기통에 쓰레기를 모두 담았습니다. 거의 휴지밖에 없더군요. 으... 쓰레기를 다 담고 그럼 가보겠습니다 라고 선수를 치며 뒷걸음질로 빠져나가는데 야, 저를 한 번 더 부르더라고요. 네? 표정 관리가 안 될 뻔했는데 애써 밝게 대답을 했고 그 파오우는 장난하냐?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뭐가 잘못된 건지 도저히 감이 안 와서 정말 모르겠다는 표정으로 네? 라고 대답했죠. 그러자 파오우가 쓰레기통 쪽을 검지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가져가야지. 그냥 가? 라고 했습니다. 심지어 그 쓰레기통은 쓰레기 봉지가 안 씌워져 있는 생 쓰레기통이었어요. 내가 잘못 들은 건가 싶어서 가만히 있었는데 그 돼지 새끼는 졸라 언짢은 표정을 지으면서 아 씨발 저거 가져가라고 안 들려? 라고 했습니다. 욕을 들으니까 제 동공이 흔들리기 시작했고 저는 그냥 그 집을 나와버렸습니다. 문을 닫는 순간 야! 라는 소리가 들렸지만 저는 그냥 계단으로 빠르게 내려갔습니다. 내려가서 오토바이 시동을 걸자 창문 열리는 소리가 드르륵 들리더니 동네가 떠나가라 욕을 퍼붓기 시작했고 저는 그대로 가게로 향했습니다. 이거는 그렇게 열받지 않았습니다. 설거지를 시킨 사람도 있었으니까요. 근데 가게에 도착하자 사장이 너 손님이랑 싸웠냐고 물어봤습니다. 저는 그 상황을 사장에게 그대로 말씀드렸는데 저는 사장님이 저를 위로해 줄 줄 알았어요. 근데 사장이 하는 말이 제 가슴에 박혀서 아직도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그대로 쓰겠습니다. 야, 이 새끼야. 너 때문에 장사 망하면 책임질 거야? 그냥 손님이 해달란 대로 해줘. 걔가 뭐 사람 죽여달래? 어? 다음 배달 가.
그 소리를 듣자마자 저는 그냥 자동으로 입이 움직였습니다. 그만두겠습니다. 그리고 헬멧, 헬멧을 던지다시피 내려놓고 가게를 빠져나왔습니다. 나가자마자 그냥 눈에서 수도꼭지 튼 것처럼 눈물이 줄줄 흐르더라고요. 능력이 없으니까 아무나 나를 막대하는구나. 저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아파트 옥상에서 떨어지는 상상을 했습니다. 그렇게 밤거리를 두 시간 정도 배회하고 집에 들어와서 폰을 봤는데 사장 전화가 열 통 정도 와 있더라고요. 만감이 교차했지만 그대로 잠수를 탔습니다. 아직도 그날이 생각하면 가슴이 너무 쓰려요. 지금도 물론 성공했다고 할 순 없지만 저를 존중해주는 사장님과 직원들을 만나 즐겁게 가구를 만들고 있습니다. 삐쭈님, 별뒤밤 제발 그만두지 말아주세요. 삐쭈님은 사람 마음을 움직이는 이상한 재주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사연 보내주셨네요. 아마 이 사연을 들으신 많은 분들이 똑같은 경험은 없었겠지만 비슷한 감정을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존감이라는 게 잘 지켜내다가도 한 번 탁 금이 가버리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이 막 쩍쩍 갈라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막 나 따위가 뭘 할 수 있겠어? 난 왜 살까? 남들은 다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나 혼자 멈춰 있을까? 막 이런 생각들이 계속 맴돌면서 멘탈을 갉아먹게 되죠. 그럴 때는요, 구태여 긍정적으로 막 생각하려고 노력할 필요 없습니다. 우세요. 예. 참지 마시고요. 우세요. 두 시간이고 세 시간이고 우세요. 예. 비 올 때가 되면 이제 먹구름이 끼죠. 비가 오면 그 먹구름은 다 어디로 갑니까? 땅으로 가죠. 실컷 울고 난 후에는 마음의 먹구름이 싹 사라집니다. 예. 그리고 땅이 촉촉해지면은 새싹이 나죠. 예. 아시겠죠? 참으면은 뭐 된다? 병 된다. 정 못 참겠으면은 그냥 내 메일에다가 써. 내가 들어줄게. 응? 알았어? 어. 자, 그러면 광고 듣고 두 번째 사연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따콩! 자, 두 번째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사연 출발하겠습니다. 꽉 잡으세요. 삐쭈 삐쭈 삐삐쭈 삼행시 가겠습니다. 장, 장수풍뎅이가 길을 걸어가다가 삐, 삐졌다. 왜? 쭈, 쭈꾸미가 너무 매워서. 그때만 생각하면 오장육부가 뒤틀려버려서 삼행시 지어봤습니다. 저에겐 남동생 한 명이 있습니다. 이름은 조형준 중삼이고요. 아, 아예 모든 신상을 까발려버렸어요. <laughs> 신상 보호를 위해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 새끼는 아주 그 유명한 그 유명한 그 씹새끼 곱하기 팔백구십구입니다. 제가 고이였을 때 그 새끼는 중삼이었고요. 엄마 아빠가 맞벌이에다가 야간에 일을 하셔서 야자 끝나고 집에 가면 항상 집에 동생밖에 없었죠. 그날도 야자를 마치고 집에 가는데 저희 집 구, 저희 집이 구식 빌라에다가 엘리베이터는 없고 오 층이에요. 저희 집은 오 층이었고요. 똥이 살짝 마려워서 똥꼬막에 차크라를 집중하고 집에 가는데 문이 잠겨 있었습니다. 초인종을 눌러도 대답이 없더라고요. 동생 새끼가 자나 싶어서 전화를 해봤는데 안 받더라고요. 갑자기 불안감이 엄습했고 제 깜찍한 똥은 안나마냥 똥꼬를 리드미컬하게 노크했습니다. 마치 제 똥이
안녕, 난 똥이야. 난 바깥 세상이 너무
야, 이런 거 시키지 마. 쓰지 마. 이런 거. 어?
안녕, 난 똥이야. 난 바깥 세상이 너무 궁금해. 지금 나갈 건데 괜찮겠니?
라고 말을 거는 것 같았고 차크라가 부족해진 저는 뒤꿈치로 똥꼬를 맞고 쭈그려 앉아서 동생에 대한 분노를 키워갔습니다. 일 초가 백 년처럼 느껴졌고 곧 아래서 계단, 계단 올라오는 소리와 함께 콧노래가 들렸습니다. 일단 동생 턱을 어퍼컷으로 갈기고 레프트 잽, 라이트 훅으로 마무리할 생각을 하고 그 쉬새끼를 기다렸어요. 동생은 쭈그려 앉아있는 저를 보고 흠칫 놀라더니 사태를 파악했고 저는 화내면 똥이 삐져나올까봐 소리도 못 내고 문을 열라고 했어요. 근데 그 총명한 새끼가 일부러 졸라 덥스텝을 하는 것처럼 슬로우 모션으로 오는 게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 모양을 보고 인간이길 포기해버렸고 달려가서 제 팬티만큼이나 묵직한 이 단 옆차기를 봐버렸습니다. 결국 저는 똥을 쌌고요. 제 똥이 제티가루가 될 때까지 동생은 저에게 쳐맞았습니다. 쓰면서도 손이 덜덜 떨리네요. 삐쭈님, 어떻게 해야 제 동생을 호적에서 팔 수 있을까요? 라고 사연 보내줬네요. 아니, 혹시 글 쓰신 분 조증 있으세요? <laughs> 아주 그냥 제 팬답게 의식의 흐름대로 글을 쓰신 것 같네요. 서울로 대학 가시면은 모든 게 해결됩니다. 네, 보고 싶어도 예, 못 봅니다. 나루토 그만 보시고 공부하세요. 아주 짧고 굵은 사연이었는데 이렇게 짧고 굵을수록 채택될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글솜씨를 보니까 아주 머리가 좋은 친구예요. 에? 에? 아, 진짜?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사연이 짧았기 때문에 광고는 생략하고요. 어, 세 번째 사연은 삼 화 고백편의 마지막 사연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읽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감동적인 사연이에요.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삐쭈님. 저는 예비 수험생 디바와 이름이 같은 고하나입니다. 저는 오늘 두 가지 고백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머니와 아버지께 하나씩 하려고 합니다. 제가 아홉 살 때 일입니다. 저는 일단 외동딸이고요. 저희 집은 삼시세끼 라면을 먹어야 할 만큼 가난했습니다. 얼마나 가난했냐면 초등학교를 삼 학년 때부터 다녀야 했을 만큼 가난했어요. 아홉 살 때까지는 엄마에게 한글과 덧셈 뺄셈을 배웠고요. 그래도 저는 그 시절이 행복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저는 시끄러운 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거실에서 어머니와 아버지가 말다툼을 하고 계셨고 화분이 깨지는 소리, 둔탁한 게 벽에 부딪히는 소리, 아버지의 고함 소리, 모든 게 섞여서 저를 공포에 떨게 했어요. 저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귀를 막고 엉엉 울었습니다.
그렇게 십 분 정도 지나자 방문이 쾅 닫히는 소리와 함께 잠잠해졌고 저는 엄마, 아빠가 떨어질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엄마는 제 방에 들어와서 저를 안고 엉엉 우셨습니다. 나중에서야 들은 이야기지만 그때 아버지는 사업에 실패하시고 술에 의지하신 채 하루하루를 살아가셨고 어머니는 음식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시면서 저희 집 생활비를 마련하고 계셨더라고요. 다음날 아침이 되자 아버지는 없었습니다. 항상 셋이었던 저희 가족이 둘이 된다는 생각에 저는 견딜 수 없을 만큼 무서웠고 다음날도 그 다음날도 아버지는 집에 들어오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엄마에게 아빠를 데려오라고 졸랐지만 엄마는 아빠가 너무 미워, 미웠기 때문에 전화 한 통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때 어린 제가 든 생각이 아빠가 엄마에게 먼저 사과를 한다면 엄마가 아빠를 찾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아빠가 없으니까 엄마가 일을 간 사이에 아빠가 집에 들러서 편지를 엄마에게 주고, 주라고 했다고 하는 거였어요. 저는 엄마가 출근하자마자 침실 서랍을 뒤졌습니다. 찾고 찾다가 아빠 글씨가 써있는 가죽 수첩을 발견했고 전 그 수첩을 훔쳤습니다. 그리고 아직 한글도 제대로 못된 제가 아빠 글씨체를 그대로 보고 따라서 연습을 했던 거죠. 그렇게 엄마가 출근한 시간에 며칠간 아빠 글씨체를 보고 따라한 저는 공책을 찢어서 편지를 썼습니다. 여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우리 화해하자. 한글도 제대로 못 쓰는 아홉 살이 아빠 글씨를 따라해봤자 얼마나 똑같겠어요? 저는 그 편지를 접어서 이불에 숨기고 엄마가 오길 기다렸습니다. 해가 지자 엄마가 너털너털 집에 들어오셨고 저는 엄마에게 달려가 편지를 내밀며 아빠가 와서 주고 갔다고 했습니다. 엄마는 그 편지를 펴서 읽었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저를 안고 펑펑 우셨어요. 저는 어린 마음에 성공했다고 생각했죠. 그날 밤 엄마는 아빠에게 전화를 했고 아빠는 집에 돌아오셨습니다. 아빠와 엄마는 침실에서 한참 동안이나 나오지 않으셨고 침실에서는 가끔 코 먹는 소리만 날 뿐 고요했습니다. 어머니는 한참 뒤에 나오셔서 라면이 아닌 카레를 해주셨어요. 저는 아빠 수첩을 어디에다가 숨겨놨는지 까먹었고 후에 아빠는 수첩을 계속 찾았지만 저는 모른 척했습니다. 삐쭈님, 이 사연이 채택된다면 엄마 아빠에게 자랑할 거예요. 아빠, 그 수첩 내가 훔쳤었어. 엄마, 그 편지 사실 내가 썼어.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하... 왜 제가 캡처를 해서 개인 보관했는지 아시겠나요? 그 외동딸만이 쓸 수 있는 그런 감성 있지 않습니까? 그런 감성이 너무 고스란히 전해져서 제 마음을 울렸어요. 예. 고하나님 꼭 공부 열심히 하셔가지고 좋은 대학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요. 사연 채택됐으니까 부모님께 자랑하세요. 막 또 눈물바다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네, 이렇게 세 번째 사연까지 읽어봤습니다. 별디밤과 함께 벌써 두 번째 금요일을 맞았네요. 댓글 보니까 뭐 더빙에만 집중해라, 요즘 노잼이다, 분발해라, 이런 라디오 식상하다, 장삐쭈 거품 빠지니까 처량하다, 뭐 이런 댓글들이 간간히 보이던데 더빙은 제가 할 수 있는 것들 중에 하나일 뿐이고요. 여지껏 제가 재밌어서 더빙을 해왔고 채널 만들고 난 이후로 단 한 번도 구독과 좋아요 해달라는 말 한 적 없습니다. 재밌으면 보시고요. 재미없어졌으면 떠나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저 좋아해주는 사람들하고 담담하게 제 갈 길 가겠습니다. 네, 전 소박한 사람이라서요. <laughs> 아, 다음 사연 주제는 살면서 가장 쪽팔렸던 순간입니다. 이번 편은 살짝 감성 돋았으니까 다음 편은 또 재밌게 가야겠지요. 일주일간 고생 많으셨고요.
Wake up in the morning, 어느 아침 일어나서 생각을 했죠.
장삐쭈는 이만 끄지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더빙이 보고 싶다고.
오 화에서 뵙죠. 아빠라랏!
아도 원한 노잼 컨텐츠 걱정할 거 없어. 장삐쭈니까. 장삐쭈의 별이 다 뒤진 밤에.